안녕하세요. 대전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김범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골반재활 이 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weighted hip hinge라는 동작입니다. Weighted hip hinge는 이러한 medicine ball 또는 wall ball, 다양한 무게를 가지고 있는 물체를 가지고 실시하게 됩니다. 처음에 이런 medicine ball 또는 wall ball을 품에 안고 두 손으로 잡아주신 상태로 다리는 십일자로 본인 어깨 넓이 정도로 잡아주신 후에 엉덩이와, 엉덩이와 배에 정확히 힘을 준 상태로 골반, 골반이 접힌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때 양쪽으로 손을 잡으시고 골반이 접힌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내려가셨다가 그 다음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 다시 두 번째로 천천히 내려갈 때 무릎은 살짝 구부려주면서 최대한 골반이 접히는 느낌이 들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 주는 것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럼 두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knee step over라는 동작입니다. Knee step over는 무릎을 꿇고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발을 모두 무릎 꿇은 상태에서 완전히 무릎 꿇은 상태라고 해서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이는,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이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서서 반만 무릎 꿇은 상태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앞에 낮은 물체, 어, 폼 롤러라든지 아니면은 작은 가방 같은 것을 앞에 놓고 그 후에 두 손은 양손은 허리를 잡아주시고 이쪽 발, 한쪽 운동하고자 하는 발을 앞으로 돌려서 끌고 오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와서 구십 도 다리를 만들어 주신 후에 다시 유지하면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럼 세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reverse crunch라는 동작입니다. Reverse crunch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앉아서 지-, 누워서 진행하게 되는 크런치, 어, 복근 운동을 할 때 사용하는 누워서 크런치를 생각하시는데, reverse crunch는 반대로 상체를 고정하고 다리가 끌려 올라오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좀 무게가 있는 물체 또는 기둥, 벽을 먼저 잡을 곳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그쪽 방향으로 누워서 두 손으로 무게를 잡고 있습니다. 그 상태로 배에 힘을 줘서 배에 복압 유지하고 양팔을 들고 골반이 접힌 상태로 몸쪽으로 끌고 올라오는 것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꺾이는 것이 아니라 몸통은 유지한 상태로 다리만 올라올 수 있도록 하시면 가장 좋은 자세가 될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골반 재활 이 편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